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좀 꼴이 좀 머리도 떡지고 말이 아닌데 그래도 시간 내서 찍어, 찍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, 자, 오늘은 이제 남자다워지는 법에 대한 그런 영상입니다. 자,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남자답다고 판단하게 만드는 뭐 요인이나 기준은 그럼 뭘까요? 그것부터 일단 알고 넘어가야겠죠? 자, 남자답다 하면은 여러분마다 이렇게 각자 그렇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실 거예요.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? 뭐 주로 좀 외적인 부분이 떠오르지 않나요? 뭐 아저씨 속 막 이렇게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원빈 눈빛이나 아니면 뭐 마동석 씨 막 그 이렇게 우람한 팔뚝, 뭐 또는 뭐 스파르타 전사의 뭐 그런 우람한 그런 근육질 몸매나 뭐 이렇게 흉터 같은 게 떠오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대다수의 마음속에는 뭐 좀, 어, 내적인 부분보다 어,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그렇게 좀 상징화된 그런 남자다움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, 이게 이제 남자다움을 판단하는 그런 척도로 이제 쓰이거든요. 그래서 즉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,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이제 기준이 돼서 그 사람이 이제 남자답냐, 남자답지 못하냐를 이제 결정을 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눈에 보이는 걸로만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이거든요. 우리는 이거를 되게 선입견이라 하고, 뭐 저놈은 딱 나쁜 놈 같다, 사기꾼 같다 하면은 좀 그러잖아요. 그러면 뭐 저 사람 남자답다 하는 그런 선입견도 뭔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선입견을 이렇게 역이용할 줄만 아신다면 어, 여러분들은 뭐 남, 이렇게 남자다운 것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미지 변화를 앞으로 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뭐 좋아하는 여자나 뭐 사람들에게 어, 남자다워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좀 되고 싶고 그런 바라는 모습을 사람들한테 이미지화해야 돼요. 즉 체화라고 하죠. 어, 즉 뭐 사기꾼다워 보이려면 뭐 아부리터는 내적 그런 기술을 갈고 닦는 것보다 어, 얍삽한 뭐 안경테 같은 거 하나 사서 뭐 그렇게 흐 막 히히하면서 막 간사한 막 그렇게 돈 억 뺏고 나서 막 웃음소리 흘리거나 뭐 그런 좀 외적인 부분으로 투자하는 게 더 사기꾼처럼 보인다는 말이죠. 이해하셨나요? 그래서 이처럼 이제 여러분이 남자다워 보이려면 어, 내가 갈고 닦은, 어, 뭐 앞서 말했던 갈고 닦은 이미지가 어, 사람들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사회적 이미지랑 이렇게 일치가 합치가 돼야지 여러분은 성공적인 이미지 변화를 꾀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 사회적인 관점에서 뭐 사람들의 기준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뭐 나 혼자 남자다워졌어 이렇게 성공이라 치부하는 건 그냥 그건 자기만족이라고 부르는 거고, 자기만족 그거는 어, 뭐 겉모습은 뭐 되게 여리여리하고 뭐 여자 여자 같은데 막 이런데 양보 몇 번 했다고 뭐 그 사람 보고 막 와, 씨, 남자다워 씨 마음 개넓어 이러진 않잖아요. 그쵸? 자기 만족이지 그냥. 그쵸? 사람들이 어, 인정한 후 이제 비로소 그거를 이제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사람들이 인정하고 나서야 그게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좀 견, 결단력 있고 뭐 쿨해야 한다 이런 막 있던 흔한 조언 말고 진짜 현실적인 조언, 실용적으로 뭐 남자다워 보이는 법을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첫 번째 팁은 이제 여러분은 성호르몬에 목을 매셔야 돼요. 남자 호르몬. 제가 그래서 호르몬은 여기서 남자는 남자처럼 여자는 여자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. 이제 무-, 외형은 물론 성격까지 다요. 뭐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죠. 남성 호르몬은. 그래서 아무리 남자가 뭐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해도 뭐 목소리나 뭐 남자 같은 모습 그런 거 완전 이제 바꾸기가 힘들죠. 그래서 이제 많은 뭐 트젠 맞나? 트젠 분들께서 뭐 여자다워지기 위해, 남자다워지기 위해 뭐 호르몬 주사도 이렇게 맞고 하죠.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 뭐 여유증 등 뭐 남자의 가슴이 뭐 여자처럼 커지거나 그러기도 합니다. 이처럼 어 외적인 변화를 꾀하는데 가장 큰 판단 요소인 그런 외형에 좀 이렇게 중대한 변화를 주는 건 이제 바로 호르몬이라는 얘긴데요. 그렇다면 이렇게 남자다워지는 남성 호르몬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일단 그냥 간단한 것만 몇 개 얘기해드리고, 유튜브 요즘 워낙 잘 발달돼 있으니까 어, 첫 번째로는 일단 근력 운동을 하세요. 어, 근력 운동을 좀 이렇게 안 하시던 분이 이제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남성 호르몬 수치가 이제 빠르게 올라가는 그런 제가 그래프를 봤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여자들이 말하는 좀 남자다운 사람이 그런 지닌 특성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자기 관리라고 좀 하더라고요. 음, 난 뭐 자기 관리 되는 사람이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은 이 자기 관리의 범주에서 뭐 큰 비중을 차지해. 뭐 부지런하다던가 뭐 식단이라던가 뭐 자기 몸 관리라던가 뭐 듬직하다던가 해서, 그건 또 이제는 이제 뭐 마르거나 뭐 멸치핏, 뭐 얼굴 뭐 잘생긴 거보다는 약간 좀 뭐 키나 뭐 어깨나 뭐 그런 좀 더 피기, 피지컬적인 그런 면을 좀 더 이렇게 선호하는 방향으로 뭐 흘러가고 있는 추세 같아요. 이성분들이 선호하는 남자가 뭐 길거리 인터뷰 영상 같은 거 몇 개만 봐도 요즘 알 수 있잖아요. 그쵸? 어, 두 번째 팁, 비타민 D는 제가 꼭 먹으라고 말씀드려요. 뭐 한국인도 많이 안 먹고 있고 이게 남성 호르몬 수치에 되게 크게 관여를 하거든요. 그리고 야외 활동 시간도 늘리시고 수면 시간도 늘리세요. 뭐 오스트리아 연구팀의 그때 연구 결과 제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봤는데, 그 비타민 D 이제 체내 보유량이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남성 호르몬 수치도 이제 같이 올라간다고 해요. 그래서 때문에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이제 비타민 D는 꼭 드시고, 이제 저도 지금 먹고 있거든요. 이외에도 좀 유튜브나 또 발달돼 있으니까 어 뭐 남성 호르몬 높이는 법 뭐 세 개 이상 꼭 이렇게 검색해서 자기마다 뭐 어떤 사람은 이 방법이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 방법이 맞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세 가지 선택하셔서 꾸준하게 몇 달만 실천해 보시면은 어 아무래도 뭐 몇 달 뒤에는 뭐 어디 가도 뭐 남자답다는 그런 소리 아마 들으실 거예요. 음 그리고 잠도 되게 푹 자는 것이 좋은데, 생각보다 이제 별거 없이 뭐 키만 크고 뭐 어깨만 넓어도 남자답다 생각하는 여자분들이 거의 이제 반이거든요, 진짜로. 뭐 근육 이제 회복하는데도 이제 도움 돼서 뭐 근육질 몸매에도 도움이 되고요. 잠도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외에도 어 여러분들이 남자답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뭐 롤모델로 정, 정해서 뭐 관찰하고 뭐 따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. 뭐 연기를 해본다던가 뭐 그 사람의 뭐 목소리 톤이라던가 뭐 행동이라던가 뭐 제스처, 그리고 또 뭐 남자 향수, 뭐 어떤 분들이 좋아하는 남자의 향수라던가 뭐 옷, 뭐 체형, 뭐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요소를 바꿔야지 뭐 성격적인 걸 아무리 바꿔봐야 뭐 여러분은 남자다워질 수가 없거든요.
아, 그거는 뭐 근데 겪어봐야 되는데 우리는 거의 이제 외모지상주의고 사람들이 거의 겉모습으로 판단하는데 일단은 뭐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남자다워지고 나서 그다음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 처음 처음 보기에 뭐 여자 여자 하고 막 애 같은데 그 아무리 뭐 뭐 뭐 뭐 그렇게 남자다운 행동이라고 한다? 그런 게 있나? 어쨌든 그래봤자 이제 바꾸긴 힘들어요. 그래서 첫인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, 끝으로 음, 좀 남자들하고 좀 자주 어울리시고 여자 말고 <clears throat> 형들하고도 좀 많이 어울리세요. 근데 이 또한 뭐 운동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 어울리고 친해지겠죠? 그래서 이 영상은 뭐 호르몬에 대한 내용은 솔직히 중점적으로 다루진 않아요. 그러면 이제 내용도 영상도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 따로 이제 직접적으로 외형적인 모습을 변하게 하는 그런 <clears throat> 남성 호르몬은 코로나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살에 걸려갖고 남성 호르몬을 그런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고 이를 이제 습관에 단 한두 가지 추가하시는 것만으로도 뭐 삼 개월 안에 많은 변화의 목소리를 들으실 거라고 저는 이제 확신을 하거든요. 어, 물론 근데 대신 꾸준함이 좋아 중요하겠죠. 매일 한두 가지 그게 삼 개월이 되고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오 년, 십 년이 되면은, 그쵸? 그래도 뭐 적어도 뭐 작은 일에 화내지 말 것, 넓은 마음으로 여자를 포용할 것, 이딴 조언들보다는 훨씬 더 훨씬 더 똑같은 삼 개월을 투자했을 때 남자다워졌다는 말을 사람들한테 듣게 될 거예요. 호르몬에 집중을 한다면. 기억하세요. 사람들이 가진 선입견을 꼭 나쁜 쪽으로만 활용해야 된다는 편견을 버리고 좀 그걸 역 이용하세요. 어, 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섹시해지고 싶다 뭐 하면은 뭐 섹시한 남자에 대한 그런 선입견이 뭔지 한번 적어보고 그거를 내가 몸으로 체화시키려 노력을 해보고, 그쵸? 사람들은 이렇게 뭐 대부분 뭐 보이는 거에만 좀 치중한다는 걸 좀 깨달으시고 때문에 좀 외적인 변화를 꾀해야 된다는 걸, 어? 그래서 사람의 모습이나 뭐 목소리, 체형, 남자다운 성격 등을 결정짓는 호르몬과 이미지에 목을 매어야 된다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저 한번 기회가 되면 저는 이제 테스토스테론 이제 수치가 좀 그래도 일반인보다 높은 편인데 어, 피검사 했어요. 그래서 피검사를 하다가 이제 어, 컨텐츠를 발견했죠. 막 간호사도 나 아, 졸라 예쁘다 하다가 어? 이러면서 막 막 어? 이거 컨텐츠 각인데? 막 이러면서 어쨌든 그래서 저만의 그런 남성 호르몬을 올리는 팁도 기회 되면 이제 공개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시면은 뭐 구독하셔서 영상 소식 뭐 종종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, 끝까지 이렇게 시간 내서 봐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어, 계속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고맙기도 하고 또 저도 본업이 있으니까 저 일을 두 개나 하니까 이제 영상을 잘 못 올리는데도 이렇게 봐주셔서 되게 감사드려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이제 종종 더 잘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